네, 반갑습니다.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 간밤에 뉴욕 증시와 그리고 전일자 국내 증시 살펴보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GDP 고용 호조 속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다우산업지수는 영 점 육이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고요. 나스닥 종합지수는 영 점 육 퍼센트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사 퍼센트대, 뉴욕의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경제지표 호조에 대한 흐름들이 나타났었고 여기에 기술주 등 중심으로 상승 여력을 보였습니다. 파월의 얘기가 있었습니다. 미국 채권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통화 정책의 중요한 역할이다라는 내용을 얘기했습니다. 통화 정책 발언에 관한 내용들은 없었고 채권을 중심으로 이야기했다라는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뉴욕 연방준비은행에서 주최한 제십 회 연례 채권 컨퍼런스 행사에서 사전 녹화 영상을 공개를 하면서 간단한 개회사만 진행을 했습니다. 연준의 빅 컷 결정 이후 일주일 만에 나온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에서 통화 정책에 관한 내용들은 없었습니다. 미국 채권 시장의 중요성만 언급을 한 내용들이 있었고요. 제십 회 연례 채권 컨퍼런스다 보니까 채권에 관한 내용만, 중요성만 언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국채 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깊고 유동성이 풍부한 시장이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연방정부 자금 조달 수요를 충족할 뿐만 아니라 통화 정책에 효율적으로 시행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설명을 하면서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이 분기 GDP 성장률 확정치가 발표됐습니다. 삼 점 영을 기록을 했고요. 기존 수치와 같은 내용을 전달을 했습니다. 올해 이 분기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기존 집계치와 동일한 수준으로 집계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발표됐었던 잠정치를 보게 된다면 삼 점 영이었었는데 동일한 수준으로 수치가 같았다라는 내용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 분기 지디피는 지난 일 분기 GDP 성장률 확정치 일 점 육 퍼센트보다는 두 배 가까이 개선된 효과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일 분기 때는 일 점 육 퍼센트 기록을 했는데 이 분기 되면서 삼 점 영 퍼센트로 두 배 가까운 개선되는 효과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상부는 민간 재고 투자와 연방 정부 지출이 성장률을 끌어올렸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반면 비거주 고정 투자와 수출은 성장률을 갉아먹는 요인이 되었다라는 내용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애틀란타 연은의 GDP 추정 모델, GDP 나오는 삼 분기 성장률에 관해서는 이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성장률이 더딘 모습을 좀 보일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란 내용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 실업수당 신규 청구 건수를 좀 보게 된다면 이십일만 팔천 건을 기록을 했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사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을 했다라는 내용들을 전달을 했습니다. 이십이만 팔천 건이고, 그리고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를 보게 된다면 이십이만 삼천 건으로 하회했다. 미국의 경기가 빠르게 식어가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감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여기에 월가에서는 미국의 고용시장의 동향에서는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옐렌 미국 재무부 장관을 보게 된다면 노동시장, 인플레이션, 미국 경제가 연착륙을 할 수 있다라는 내용들을 전달을 했습니다. 미국 경제방송에서 인터뷰를 했었는데 노동시장과 인플레이션은 우리가 연착륙을 향한 궤도에 있음을 시사하고 있는 내용들을 전달을 했습니다. 최근 연준위원들의 발언을 고려하게 된다면 현재 경제 여건을 유지될 경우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라는 내용들을 전달을 했고요. 다만 걸리는 게 최근 노동시장에서는 이전보다 약간 느슨한 점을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들을 이야기했습니다. 노동시장이 이전보다도 활기를 어느 정도 잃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인플레이션으로 봤을 때는 생각하고 있었던 이 점대로 가고 있는 건 맞는데, 지금 최근에 노동시장을 봤을 때는 냉각 속도가 좀 빠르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내용들을 전달을 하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좀 보게 된다면은 다소 이제 고용시장이 안정적으로 가고 있는 이런 상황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율 보겠습니다. 천삼백십팔 원에서 마감을 했고요. 일 점 오삼 퍼센트 하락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환율이 떨어진다라고 보게 된다면 그만큼 원화 강세에 대한 내용들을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에서 우리나라로 수출할 수 있는 이런 회사들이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달러가 강세가 나오게 되면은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서 미국에서 이제 수출하는, 어떻게 본다면 자동차라든 그리고 선박 쪽에서 좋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원화 강세에 대한 나-, 내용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라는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라서 환율에 대한 내용들은 조금 더 내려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본 엔화에 대한 내용들을 보게 된다면 일 점 일일 퍼센트 상승해 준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엔화 강세도 나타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일본 중앙은행에서 금리를 동결했었던 상황들이 있었는데 점차적으로 지금 엔화가 올려주는 내용들을 봤을 때는 추가적으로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라는 이런 내용들을 좀 생각을 하고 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엔화에 대한 강세도 나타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제 금 가격에 대해서 보게 된다면 트라이온스당 이천육백팔십사 달러 거래되고 있고요.
여기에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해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금 가격이 올려주고 있는 내용들을 봤을 때는 빅컷에 대한 금리 인하에 대한 내용들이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는 내용인 것 같고요. 빅컷에 대한 금리 인하를 했는데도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이 연중에 또 할 수도 있다라는 이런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라서 조금 더 상승 여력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빅스 변동성 지수는 영 점 이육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변동성 지수가 내렸다라고 하게 된다면 그만큼 투자 심리가 살아나고 있다라는 내용들을 볼 수가 있겠고, 기준인 십이에서 십오 기점으로 좀 들어가고 있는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하락세가 더 나와야 된다라는 입장들이 좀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경제지표 호조에 대해서 뉴욕 삼 대 지수가 상승 마감을 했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살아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빅스 변동성 지수도 내림세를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미국 국채 십 년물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국채 십 년물 같은 경우에서는 구월 중순까지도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었는데 요 근래 올려주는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죠. 아직까지는 조금 반등의 여지가 좀 있을 거로 나타나고 있고요. 반등을 좀 어느 정도 해주다가 다시 한번 하락세로 나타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미국 국채 십 년물에 대해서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국제유가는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육십칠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배럴당. 헤즈볼라하고 어, 이스라엘에 관한 중동 지역에 대한 전쟁 확전에 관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여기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국제유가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 했었는데 크게 오늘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더블유티아이는 이 점 구 퍼센트 내림세를 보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계 최대 산유국인 사우디아라비아가 석유 증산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상황으로서 국제유가가 급락해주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우디가 석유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기 위해서 그동안 비공식적으로 채택하고 있었던 배럴당 백 달러 유가 목표를 포기할 것이라고 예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우디가 조만간 산유량을 늘릴 것이라 라는 기대감으로써 국제유가가 떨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갈등을 겪는 리비아의 석유 생산 차질이 조기에 해결될 수 있다라는 내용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석유 공급 확대의 기대감이 더했다라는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비아에 관한 내용들은 또 있고, 여기에 사우디에 대한 추가적인 시장 점유율 확대에 대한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서 더블유티아이 배럴당 육십칠 달러 칠십 대도 깨지고 내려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러셀 이천 같은 이런 중소형주 관련한 종목군들 보게 된다면 이천백구십육 선에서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뭐 기술주들의 좋은 흐름도 보였었고, 그리고 경제지표에 대한 호조에 대한 내용들도 나오면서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에 러셀 이천에 대한 지수도 소폭 상승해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준다면 이천이백오십 선을 또 한번 이겨낼 가능성이 있을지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삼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해주면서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최대 디램 업체인 마이크론이 십오 퍼센트 가까운 폭등, 장중 보니까 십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 여력을 보이는 이런 상황으로 마감을 했는데, 여기에 반도체 관련한 종목군들이 좋은 흐름을 보였었던 내용이 있다 보니까 오늘 삼 점 사칠 퍼센트 급등해주면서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법무부가 에이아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슈퍼마이크로라는 회사를 회계조작 의혹에 관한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조사에 착수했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에이아이 열풍에 관한 내용으로서 최대 수혜 업체라고 볼 수 있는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가 회계조작 의혹에 대한 수사에 착수를 했다라는 내용들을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를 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법무부가 최근 슈퍼마이크로의 회계조작 의혹과 관련한 정보를 가진 것으로 추정되는 관련자를 접촉했다라는 내용들이 있고요. 지금 조사는 아직 초기 단계다라는 내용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앞서 지난 사월 슈퍼마이크로 전직 직원은 슈퍼마이크로와 함께 찰스 리앙 최고 경영자를 회계 위반 혐의로 고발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조사 착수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보고서를 꾸준하게 늦게 내고 있다라는 이런 내용들도 이야기하면서 의혹들이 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었던 상황에서 조사 착수를 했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메타에 대한 목표 주가를 기존 오백육십삼 달러에서 육백삼십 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메타가 인공지능 가능성 덕분에 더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애널리스트는 목표 주가를 오백육십삼 달러에서 육백삼십 달러로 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것은 수요일 종가 대비 십 점 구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메타가 수요일에 퀘스트 쓰리 에스 브이알 헤드셋을 공개하고 오리온 에이알 스마트 안경의 프로토타입 공유한 이후 나왔으며, 안경이 고글보다 훨씬 더 넓은 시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퀘스트 브이알 헤드셋 같은 경우에서는 무겁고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활용하기에는 다소 제한이 있다라는 얘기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 안경이라는 이 내용들이 좀 보여주면서 이것이 훨씬 더 넓은 시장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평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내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외국인 복귀하면서 삼 퍼센트 가까운 상승 여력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육백칠십 대 회복을 하면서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코스피는 전날 마이크론에 대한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써 주가가 꾸준하게 우리나라 반도체 종목군들이 갭상승해주면서 올려주는 모습을 보였고 꾸준한 상승 여력을 보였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서도 이 점 육이 퍼센트, 시장에 대한 흐름이 점차적으로 우상향해주는 모습을 보였었고, 간만에 이제 외국인 기관들 그리고 중소형주도 외국인 기관들이 모두 다 매수해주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코스피는 이십육 일 미국의 마이크론에 대한 호실적 영향력으로서 외국인들이 오랜만에 매수세로 복귀하면서 이천육백칠십 대로 올라서는 모습을 보였었고요. 간밤에 발표된 마이크론의 삼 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웃돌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국내 증시도 반도체주를 중심으로 상승 압력을 받는 흐름들이 나타나면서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이 퍼센트 이상 올려주면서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크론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를 하면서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도 덩달아 강한 흐름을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일자 보게 된다면 실적을 발표한 미국 반도체 기업인 마이크론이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 발표를 하고 있었던 상황들을 보여주면서 시간 외에서 급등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상황으로 우리나라 반도체 관련한 종목군들의 온기가 확산하면서 급등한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이날 반도체주들의 강세는 마이크론의 사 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상회한다라는 내용들이 나타나면서 반도체 업황에 대한 비관론을 잠재웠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긍정적으로서 삼성전자라든 에스케이하이닉스 value chain에 연관되어 있는 이런 종목군들, 그리고 소부장 관련한 종목군들이 강력한 흐름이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는 사 분기 호실적 기대에 육 퍼센트 강세를 보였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삼 분기까지는 어렵다라는 평을 받고 있었는데 사 분기부터는 그래도 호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라는 내용들 전달을 했습니다. 올해 사 분기 흑자 전망이 가능하다라는 증권가의 전망이 나왔고요. 삼 분기 엘지 디스플레이의 실적이 부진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올해 사 분기에는 흑자로 전환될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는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키움증권에서 보고서를 발표를 했었는데 엘지 디스플레이가 삼 분기 오백삼십억 원의 영업 적자를 기록한 뒤 사 분기에는 오천백오십삼억 원의 영업이익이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 상황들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엘지 디스플레이가 사 분기에는 그래도 흑자로 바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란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육 퍼센트 강세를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뉴프렉스는 젠슨황이 극찬한 메타의 꿈의 안경을 선보이면서 여기에 기대감으로서 뉴프렉스가 급등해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경처럼 쓰는 에이알 기기를 공개하면서 이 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서 뉴프렉스가 급등을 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프로젝터를 통해 쓰리디 이미지를 투사시켜 증강현실 기능을 구현됐으며 일상적으로 착용할 수 있는 작은 크기의 무게로 구현을 했다라는 내용들이 특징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별도의 유선 전원 공급이 필요하지 않는 게 더욱더 매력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메타 전장용 에프피씨비를 공급하는 뉴프렉스가 여기에 주목받고 있는 내용이고요. 이 기대감으로 뉴프렉스도 덩달아 상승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진매트릭스는 대상포진 백신 후보 물질 유효성 연구 결과가 나오면서 급등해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상포진 백신 후보 물질 유효성 연구 결과를 국제학술지에 게재했다라는 소식에 매수세가 붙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들이 있고요. 국제바이러스 학회 공식 학술지의 최근 호에 게재가 됐다라는 내용들을 밝혔습니다. 진매트릭스의 대표이사의 얘기를 듣게 된다면 이번 연구 결과는 차세대 신속 대응 백신 플랫폼 기반으로 우수한 백신 효과를 입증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고요. 백신 원천 기술을 보유한 기업으로서 차별화된 프리미엄 백신 포트폴리오를 전략적으로 강화하겠다라는 계획들을 밝혀주면서 향후 기대감으로 진매트릭스가 급등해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금요일 보면은 팔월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물가 지수에 대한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신설 지주사 한화 인더스트리가 이 변경 상장, 재상장한다라는 내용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신제품 발표하기 때문에 혹시 로봇 관련한 종목군들도 반응을 해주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팔월에 대한 개인 소비 지출에 관한 내용들 정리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